근데 야, 어, 아저씨가 왜 여기 있어요? 갑자기. 아, 그냥 와봤는데. 일단 여기 레이싱장은 음, 오면 안 될 것 같고 방금처럼 또 괴물 나올까봐. 그래서 어디로 가자고? 어? 난 그냥 다시 거기로 가는 거 어때? 그 싸웠던 곳으로. 야, 거기로 또 가? 응? 그냥 가는 게 낫지 않나요? 그래, 그게 낫지. <laughs> 야, 아저씨, 그래도 박사님은 어떡해. 맨날 박사이 나오는데. 어? 일단 가자. 아저씨가 기절해서 들고 가요. 음... 아, 아니, 아니, 아저씨! 그래도 박으면 어떡해요. 어, 아, 내, 내가 너무 정신이 없었어. 아니, 아니, 차 박살이 났겠다. 근데 안 박살이 났잖아. 근데 안 박살이 났잖아. 그래, 뭐 레고니까 튼튼하긴 하지. 근데 이 기둥, 그 레이싱장에 있었던 기둥이랑 똑같은데? 예, 근데 예, 여기서 또 뭐가 나올 것 같아. 뒤, 뒤에 뭐예요? 뭐? 아! 아저씨! 우와, 머리가 빠져도 넌 날 구해주는구나. 이 녀석 너무 악마같이 생겼어. 이 똥꼬가. 아, 잠깐, 잠깐만, 오히려 김도함이 더 누이었어. 김도도함 나와. 근데 괜찮은 거 같아. 쟤 좀 세 보이는 아저씨!
어, 이제 이긴 것 같은데? 근데, 근데 넌 여기서 뭔데? 여기서 가장 강한 녀석인 거야? 그건 비밀입니다. 어쨌든 갑시다. 이렇게 다행히 안 박살난 게 다행이지. 그럼 저희는 안 당해. 아! 반대쪽끼리 저렇게 막 저렇게 돼 있었지. 넌 어쩔 수 없이 여기에 이렇게 끼어서 가야 한다. 에이. 아, 반대로 껴야겠다. 이제 간다. 잠깐 반대쪽 끼네. 이쪽인가? 이쪽으로 가자. 아, 어이 중고 아저씨 멈춰! 어, 왜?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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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저기 이상한 녀, 이상한 좀비 같은 녀석들이 있어요. 뭔 좀비 같은? 저 안에 누가 있을 것 같다. 저 안에는 어떻게 돼 있어요? 그리고 저 사람 아저씨 같이 생겼어. 어, 잠깐만, 저건 잠깐만, 저건 내 과거. 저거 나 애기 때인데? 어, 뭔 아저씨 잼민이 시절 때예요? 저 땐 저렇게 코스프레를 하면서 놀았지. 일단 싸워볼까? 이 녀석들 너무 큰데? 아! 아파! 아저씨! 아, 쟤 진짜 무섭게 생겼어. 아! 아, 다행히 너가 있어서 다행이다, 야. 아이, 난 갈래. 아저씨, 가지 마십시오. <laughs> 이제 저 이제 저 아저씨 잼민이 시절 할, 할 녀석만 없으면 되는데.
뭐야? 뭐야? 이 녀석들. 왜 내 구역에 왔냐? 내가 여기에 살고 있었는데? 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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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, 넌, 박땡땡, 수땡땡 아파트에 살고 있었잖아. 어, 어떻게 알았지? 그때, 그때 내가 있었기 때문이지. 아저씨, 아저씨 하루 만에 이렇게 큰 거예요? <laughs> 야, 이 녀석. 아니, 자기 자신을 때리다니. 어우, 나도 아프네. 아저씨, 그냥 잼민이 기싸움할, 눈싸움하고 있을 때 이것 좀 박살내보자. 어떡하지? 좀비님! 어, 좀비도 박살냈어. 좀비. 뭐야, 이 녀석? 잠깐만. 잠깐, 열어볼까? 어? 이게 뭐야? 뭔가 본 것 같은데? 내 친구인가? 아니, 어, 겨우 살았네. 여기에 계속 갇혀 있었다고. 너 그, 근데 이 리육편부터 어, 갇혀 있었던 거 아니야? 어, 방금 갇혔어요. <laughs> 그건 별로 없었던 거야. 야, 너 괴물, 너 괴물은 아니지? 아니? 너 내 친구였잖아. 아! 맨날 너랑 놀고 그랬. 아, 저 잼민이랑. 응, 저 사람 다, 다 해봤는데. 저거, 저 사람이랑 둘 다 똑같은 사람. 이 잼민아! 너 때문에 얼마나 고생을 했는. 일단, 음, 우리 갈, 일단 넌, 내일부터 한번 알아보고, 얘 내일부터 알아봐야 할 것 같은데? 그거 내가 하려던 말이었는데 왜 너가 해? 에? 그래도 저 어, 김도도암인데 때리다니. 이 녀석을 때려야죠, 때릴 거면. <laughs> 아, 배 아파. <laughs> 아, 그만 소리 질러. 일단 저 잼민이, 저 잼민이 일단 버스에 지금 박살난 것 같은데. 아저씨, 그럼 이제 어디로 갈까요? 음, 곧 있으면, 곧 있으면 한 최종 보스도 나올 것 같은데 나중에. 중간 보스가 아니에요, 이제? 맞아. 그 레이싱장에 있었던 그 괴물. 그러니까 오늘 물리쳤던 한, 한 저 잼민이 같은 녀석들은 저 거의 다 중간 보스였지. 그럼 오늘 만날 보스는 거의 최종 보스급으로 엄청 강하다는 거예요? 그렇다는 거지. 그래서요. 가자고요? 어, 알겠어요. 갑시다. 잼민이는 그냥 태워야겠다. 잠깐만, 내, 잠깐 내가 거기 아니었어? 난 그냥 였다 타. 아! 쟤는 또 일어났네. 이제 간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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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긴가? 문은 닫아야지. 하이, 하이. 아! 야, 이렇게 왜 데려왔어? 이 잼민아. 아, 맞다. 나도 잼민이지. 사실 잼민이가 날 잼민이로 조종한 그건 말하지 마. 김도담이잖아, 그건. 일단, 응. 일단 넌, 일단 넌 어제 한번 알아본다고 했으니까 한번 알아볼게. 응. 여기로 들어와. 알겠어요. 아, 우리는 잠깐 간다. 아, 잠깐만, 아저씨, 저는 왜 끌고 가요? 우리 셋이 하라고? 아, 아, 잠깐만, 얘들아, 저기 다친 사람이 있어.
Oh my God.
어, 아주 끔찍해. 어, 이 아저씨. 뭐 도와줄 사람은 없나? 있지. <laughs> 뭐야? 뭐야, 저 파피 플레이 타임에 나올 것 같, 한, 하여튼 플레이어는. <laughs> 난 의사라고. 의사가 뭔 저렇게 큰 칼을 들고 있어. 일단 이 녀석 좀 마취를 해야겠어. <laughs> 김도담 치과 마취하는 것처럼 그냥, 그냥 하면 되겠지? 되는 거 맞아요? 저기? 응? 음. 아! 어! 어. 수술이 끝났나? 아, 근데, 해. 얘들아. 어, 해. 근데 괜찮은, 하나요? 어? 그 안 물어봐도 돼. 일단 저 집에 절대 들어가지 마. 난 가겠어. 저 집에 절대 들어가지 마. 안 그러면 방금 나처럼 될 거야. 뭔 소리예요? 얘들아, 저, 잠깐만. 아, 역시 잼민이어서 우는구만. 그렇다고 가면 어떡해. 안 돼. 안 돼. 아, 저 녀석 아저씨 잡아먹었어. 안 돼. 안 돼, 김도담. 친구, 어. 아, 아, 다행히 머리만 먹힌 것 같아. 저거, 쟤 어떻게 머리가 없다. 그래도 쇠사슬은 살았는데. 이러다가 널 먹으면 어떡해. 안 돼, 친구야. 안 돼, 넌 가시고, 뽕! 칭. 어, 겨우 막았다. 잼민아 와. 잼민아. 잼민아 와. 아니, 뭐, 쟨 이제, 이제 머리카락도 안 남았어. 안 돼, 잼민아! 음.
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딱밤. 나 딱밤 한, 딱밤 한 대 너. 아, 저렇게 날아간다고? 역시 주인공의 힘인가 이게? 안 돼. 안 돼. 아! 아, 겨우 살았어. 떼요. 도와주세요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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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그 칼 들고 있던 애는 어디 갔어? 오케이? 잡아먹혔어요. 안, 안 돼. 제가 가장 걔 좋았는데. 야, 이 잼민아, 넌, 넌 그냥 가라. 일단, 일단 이 녀석은 대충 알아봤어. 응? 응? 어떻대요? 얜? 얜 외계행성에서 왔대. 가라! 우와, 좋았어. 방귀 공격! 아, 아저씨 로켓! 음, 딱밤. 아! 마지막으로! 마지막으로 내가 끝내주지. 다 까버리기! 아, 아, 잠깐, 아, 아, 뭐, 일단 아저씨, 쟤는 이제 물리친 것 같은데? 맞나요? 어, 맞다. 근데 그 잼민이는 어떻게 된 걸까? 잼민이는 보기 싫은지. 그건 너 생각이고. 아저씨가 운전하세요. 알겠어. 갔어. 음. 이제 쟤네들 좀 이제 실험을 해볼게. 예. 예. 칼, 예, 쇠살슬. 아, 맞다. 얘 지금 실험체에서 말을 못하지? 잘 지키고 있나? 얜 또 좀비라 말을 못하지. 왕님! 아우! 그래. 여기서 내가 왕인 건 알지? 당연하죠. 이제 실험을 해야겠어. 그나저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치우려고. 그냥 놔두는 거 어때요? 알겠다. 멋지게. 아저씨 지금 어디로 온 거예요? 여기가 어디? 뭐지? 잘못 왔나? 우리 집에로 오려 했는데. 음, 일단 가볼까? 왜 고양이가 고양이가 왜 쓰러져 있어? 아, 저기 사람이 해골 만들어 있어. 심, 심지어 왜 매, 심지어 알몸이야. 저 큰 도마뱀은 뭐야? 아, 됐다. 이제. 아니 저기에 자동차는 왜 있어? 심지어 파손돼 있어. 뭐야? 뭐야? 뭐야 너? 아, 아, 사람 던져.
응? 아저씨! 아저씨의 손맛을 봐라. 음. 잠깐만. 너는 맞아. 넌 아저씨야. 아저씨는 음, 이게 어, 여기 이 칼로 싸워야겠어. 아, 아. 김도담! 뭐야 이 녀석. 뭐야 저 녀석 칼을 칼이 꽂혀져 사이다니. 잠깐만 이게 뭐야? 실험력 구구 도담 성분?
그거 만지면 안 돼! 이게 내가 너보다 거의 왕 같은 잼이나.
아, 잠깐만. 아니 김도담, 너 잘했어. 아, 잠깐만 저기 잼민이와 잠깐만 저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. 전 여기서 싸울 테니까 아저씨랑 응. 너 이름이 뭐지? 박행성. 아 그래 박행성. 응, 너는 쟤네를 구하고 있어. 알겠어. 안 돼. 여기서 죽으면 안 돼, 넌. 넌 일단 여기 있어. 안 돼, 칼은 내 거. 아!
에이, 잠깐. 어, 아저씨? 아, 치워. 싫어. 치워. 음. 너, 너 어떻게 된 거야? 저 잡아먹힌 줄 알았는데 갑자기 여기로 와 있었어요. 너 그때 쓰러졌었는데 왜 어떻게 살았지? 모르겠어요. 그냥 저 여기로 끌고 와서 살렸나 봐요. 그럼 착한 애들 아님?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김도하면 지켜. 얘들아. 음... 어. 잼민아, 나와. 제가 잼민아. 에이, 뭔 일이야? 아, 일단. 안 돼. 내가 시간을 벌고 있을게. 너가 어떻게든 해. 알겠어, 우리가 어떻게. 이 녀석도 좀 같이 해줘. 음, 음, 어떻게 하면 될까? 음, 그냥 여길 불 태워버릴까? 어? 좋은 생각인데? 아, 잠깐. 음, 어, 불을 붙일 만한 게. 어, 저기! 와, 나 저걸로 어, 내가 위험하니까 아저씨가 할게. <laughs> 음, 붙일 만한 게. 어, 저기 칼. 아, 얘들아, 이제 도망쳐. 빨리 버스 타. 응. 얘들아, 불이 더 심해지기 전에 빨리 타. 이 녀석들. 아!
잼민아, 미안해. 아.